기다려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저를 보며 기다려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저 이름 불러보아요. 넘쳐 사무치는 날에 눈이 녹은 기찻길에서 오셨나요? 우리가 남이가 우린 남이가 지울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쉬운 말도 남기지 마라. 내 맘을 알고 있을까. 내 사랑이에요. 내 사랑이에요. 내 사랑이에요.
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의 여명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띄엄띄엄 전유진의 좋은 면만 영상에 올리는 고고여명TV입니다. MBN의 현역 가왕. 저 같은 경우는 트롯에 크게 관심이 없으므로 기사나 또는 간혹가다 유튜브를 통해서 전유진의 소식을 듣고 하는 방송인데요. <coughs> MBN의 현역가왕이 어느 정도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한일 대항전이라 그렇죠. 한일 트롯 가왕전이다 해가지고 대한민국 대표 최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를 탑 7을 뽑는다. 그래서 한일 트롯 국가대표 선발 예능 서바이벌이다. 그렇죠. 왜 중요하냐 하면은, 왜 폭발적인 반응과 시청률을 예상하냐 하면은, 한일 대항전이고 남녀노소에 상관없이 특히 여성들의 세대에 상관없이 한국 대표 7명을 뽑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트롯이 한국과 일본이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곳이니 이게 탑7에 뽑히면은 대단한 그 앞으로 성장력과 그 다음에 대중성을 확보하게 되죠. 전유진 가수 같은 경우는, 전유진 같은 경우는 현재 지방 행사를 많이 뛰고 있는데 이런 데는 반드시 참가했으면 하는 것이 고고TV의 소망이었습니다. 고고여명TV의.
28일 날 첫 방송을 한다 그러는데 3차 티저가 공개됐어요. 들어봤는데 누가 봐도 앞에 내 영상을 붙였듯이 이 목소리와 이 품새는 전유진이다.
내 사랑이에요. 내 사랑이에요.
그래서 전유진이가 현역가왕에 출연했을 것이다 하고 각종 유튜버들이 방송하고, 고고TV는 3차 티저를 딱 여러 명을 듣자마자 아이고 얘가 전유진이구나. 그 몸매도 그렇고 모양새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아 전유진이가 출연했구나 이런 걸 알게 됐어요. 출연했으면은 현역가왕의 대한민국 여성 트롯 가수 탑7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여기서 고고TV만의 논평을 하자면은 얼마 전에 네버랜드라는 곡을 발표를 했죠. 신세대를 위한 곡이죠. 그죠? 또 전유진이가 틴에이저의 마지막 시기에 발표한 네버랜드가 그거는 대단히 쌈박하고 괜찮은 노래입니다. 전유진의 품격에도 맞고 전유진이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곡인데 그거를 왜 발표했을까? 왜 발표했을까? 탑7, 즉 현역가왕의 탑7에 꼭 들어가기 위해서 발표한 비장의 무기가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가 있고, 또 한일 국가 트롯 대항전이 탑7에 의해서 이루어지면은 거기서 신세대 가수, teenage 가수로서 네버랜드를 도구로, 네버랜드를 비기로 전유진이가 발표한 게 아닌가 하고 고고TV는 추측을 합니다. 추정을 합니다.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정치평론을 하는 사람으로서 신문 기사나 언론 기사를 유심히 보는데 현역가왕이 당연히 핫해요. 지금 미스트롯 3도 핫하지만 현역가왕이 탑7을 뽑아서 또 한일 트롯 대항전을 하는 거라서 당연히 핫한 트롯 그 기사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지금 그 프로듀서들, 즉 심사단들이 보면은 만만치가 않죠, 그죠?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방송했을 거예요. 근데 고고TV만의 특색 있는 방송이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남진, 심수봉, 주현미, 신유, 박현민, 이지혜, 윤명성, 또 대성, 또 거기다가 젊은 트롯 가수인, 경년 트롯 가수인 손태진과 신성이 스페셜 프로듀서로 참석했다.
여기서 고고TV가 주목하는 것은 지금 보면은 남진, 심수봉, 주현미 이런 사람들은 올드하고 전통적인 트롯을 구사하는 사람인데요. 심수봉 같은 경우는 트롯이라고 꼭 볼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대성 같은 경우, 응? 아이돌, 2세대 아이돌 그룹인 대성 같은 경우도 프로듀서로 참여했고, 또 뭐 박현빈 같은 경우도 젊은 트롯 가수고, 이러니 전유진이가 어느 정도 좀 가산점을 받지 않을까 하고 고고TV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당연히 탑7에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대성 같은 친구가 일본에서도 많이 활동을 했죠. 대성 같은 친구가 전유진을 안 뽑으면 너는 고고 아저씨한테 혼나. 이렇게 되는 것이고, 지금 대성 같은 경우가 오랜만에 얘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는데 대성이 이런 말을 하죠. 첫 녹화를 보고 진행 방식에 상당히 충격적이었다. 너무 재밌다. 원픽이 생겼다. 원픽이 이미 생겼다. 이런 말을 하죠. 뭐 원픽이 생겼으면 뭐 전유진이지 뭐. 그죠? 아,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래서 대성이가 말하기를 첫 녹화를 참여하고 트로트 예능도 음악 서바이벌도 처음인데 상상을 초월하는 예선 진행 방식에 충격을 받았고 너무 재미있다. 예선전임에도 불구하고 한일전에 출격할 탑7이 눈에 보였다. 내 one pick도 이미 생겼다. 특히 내가 대성이가 말하기를 일본 시장을 워낙 잘 알고 있는 덕에 또 다른 시각으로 누가 한일전에 나갈 만한 제목인지 분석하고 알아보는 눈이 탁월해졌다. 연예인 프로듀서로 기용한 것이 옳았다는 생각이다. 누가 나올지 모르죠. 그러나 기존 트롯 가수들 흉내내고 이미테이션 모방하는 트롯 가수들을 갖다가 대성이가 픽업을 했겠어요? 벌써 one pick이 생겼다 그러잖아요. 나는 그거를 볼 적에 대성이가 20대 초에 아이돌로 데뷔한, 빅뱅 아이돌로 데뷔하고 그 붉은 노을 같은 거 이건 노래 좋잖아요. 그죠? 나는 전유진일 것이다. 고고 여명 아저씨가 보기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그 남진 같은 경우도 트롯만 구사했지만은 남진 같은 경우도 무대 매너라든가 틈새라든가 시장성 같은 걸 대단히 보겠죠. 그리고 주현미나 심수봉은 또 특히 주현미 같은 경우는 기존 트롯을 갖다가 보게 될 것이고, 심수봉 같은 경우도 트롯이나 또는 심도 깊은 트롯, 즉 발라드풍도 많이 불렀고, 그러면은 전유진이가 출연을 했다면은 이 사람들이 전유진의 잠재성과 시장성을 보고 top 7에 올리지 않을까 하고 고고TV는 생각을 해요. 또 그 손태진이라고 있나요? 솔직히 저는 모릅니다. 솔직히 저는 손태진, 신성 이런 사람을 모르는데요. 손태진 같은 경우가 성악부터 대중가요, 또 트로트까지 다채로운 장르 소화력을 가졌고 대형 경연 프로그램에서 두 차례나 우상한 경험이 있었다. 이런 사람들이 즉 심수봉이나 손태진이나 대성 같은 사람들이 기존의 이미테이션 트롯 가수들, 남을 모방하는 가수들을 과연 한국의 트롯 가수 top 7으로 전부 다 뽑을 것인가? 신세대 teenager 가수, 그리고 여러 장르를 소화할 수 있고 무대 매너도 갖췄고 또 미인이죠. 우리 전유진 예쁘죠. 하여튼 예뻐요. 하는 행동도 예쁘고 말투도 예쁘고 노래하는 것도 예쁘고 목소리는 그냥 천상의 목소리고 중저음의 고음까지 올라가고 말이죠. 전유진에 꼽히지 않았을까 하는 게 고고TV의 생각입니다. 특히 대성이가 벌써 원픽에 꽂혔다 하는 거는 나는 손예진이지 않을까. 고고TV가 당분간 바쁘게 생겼습니다. 미스트롯도 방송해야 되고 현역가왕도 방송해야 됩니다. 평론을 합니다. 고고TV는. 그래서 이게 1, 2, 3차로 이제 서바이벌 게임에 들어가는데 결국에는 손유진이가 top 7에 무조건 올라가야 되고 올라갈 수가 있다 하는 거죠. 전유진 forever, 전유진 never end 하는 겁니다. 사진도 33명의 영상을 사진도 33명을 공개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전유진 같은 애가 그 각종 그 유튜브에서 말을 하는데 오른쪽에서 밑에 줄, 맨 밑에 셋째 줄 오른쪽에서 세 번째가 전유진일 것이다 그러는데 이건 너무 길쭉하게 나왔죠. 그죠? 사진이 길쭉하게 나왔는데 이걸 다 정상적인 그 앵글에 들어가면은 전유진이가 이 맨 밑줄 오른쪽에서 세 번째가 맞을 것이다. 결정적인 것은 전유진의 목소리가 티저 3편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 몸매나 목소리가 딱 전유진이야. 고고TV가 봐도. 그렇죠? 무조건 이겨야 돼요. 미스트롯의 한을 풀어야 돼, 여기서 우리 전유진이는. 그죠? 미스트롯에서 top 7에도 못 들어가고, 그렇죠? 3차에서 준준결승에서 탈락한 거, 여기 가서 확실히 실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확실히 실력을 보여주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말이죠. 또는 대한민국 트롯 그 팬들한테 말이죠. 역시 전유진이고 역시 전유진이가 미스트롯 2에서 우승할 실력이었어. 이제는 전유진이가 K트롯을 일본에 가서 전파시키고 세계로 뻗기를 말이지 기도하면서 기원하면서 화이팅 힘 하면서 전유진 forever, 전유진 never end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